자, 오늘 제가 만삭 사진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오늘 뒤에 촬영이 있는데 가기 전에 만삭 사진을 좀 후다닥 찍고 갈게요. 들어오시죠. 너무 아늑하고 예쁘다. 아, 여기는 보통 왜 지하 스튜디오에 내려오면 좀 담배 냄새도 나고 쾌쾌한 냄새도 나고 이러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만삭 사진을 찍는 곳이다 보니 너무 좋은 향이 나고 그냥 음악 소리까지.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찍어주신 작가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째 때 남편이랑 찍었는데 저희 남편이랑 저희 아들은 둘 다 사진 찍는 걸 너무 싫어해서 참 패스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가는 조리원과 아틀리에 드 루아랑 조리원이 연기가 돼 있다고 해서 또 촬영이 무료라고 하니 <laughs> 그러면 그냥 넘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혼자만이라도 오늘 찍고자 왔고요. 이런 컨셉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음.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추천을 반갑습니다.
아, 네네네.
네,
사실 여기 만삭 사진을 찍을 때 그 산모님들이 입을 의상이랑 이런 게 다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한 첫째 때 각 잡고 찍었었거든요. 이런 <laughs> 정말 이런 만삭 사진을 첫째 때는 찍었어요. 범준이 때는 여기 엉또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막 남편이랑 찍고 했었는데 사실 잘 안 봐요. <laughs> 이게 지금 5년 만에 꺼내본 것 같아요. 그냥 기념이고, 제가 보니까 이렇게 막 드레스를 입고 멋지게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삭일 때는 이 D라인이 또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의 어떤 라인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라인에 충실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장되세요?
아, 긴장은 아니고요. 예. <laughs> 아, 이렇게 만삭을 찍을 기회가 또 왔구나. 좀 감회가 새롭긴 합니다. 예.
자, 지금 그 상태에서요.
네.
허리 등 각도를
굉장히 어색한 자세지만.
아, 반갑다. 드디어 만났구나.
오, 또 다른 느낌이죠. 예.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그렇게 한번 촬영 한번 찍어볼게요. 맞습니다. 네, 자, 이제 한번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laughs> 어색해.
자, 마지막 카메라 보시면서 자, 엔딩 한번 해볼게요. 아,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30분 만에. 예. 오. 아, 컬러도 하나 찍기를 잘했네요. 활용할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그냥 서서 해도 될까요?
지금 편하신 자세.
네. 이제 배가 많이 나와서 앉는 게 힘들더라고요. 굉장히 산모들을 위해서 <laughs> 또 아기 놀라지 않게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좋네요. 예.
네, 좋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건강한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
<laughs>
엄마 많이 사랑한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고 있는지 별로 안 움직이네요, 오늘은. 네. 엄마 사진 찍으라고. <laughs> 네.
사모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아, 예. 사실 둘째 <laughs> 패스하려고, 아니 둘째는 태몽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분명히 무슨 꽃 꿈을 꾼 것 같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아, 둘째는 이런 건가 했었는데 패스하려다가 그래도 또 소중한 추억에 남을 만한 촬영을 해서 네, 나름 뿌듯하고, 오, 시간도 지금 딱 30분밖에 안 걸렸어요. 오, 후다닥 찍었거든요. 이제 본업에 <laughs> 충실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진이 나왔을지 기대해주세요. <laughs>
다음엔 따님과 같이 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딸은 좀 사진을 좀 잘 찍고 좋아했으면 좋겠고, 저는 예쁜 컷들 좀 남겼으면 좋겠네요. 예. 아, 정말. 아들은 정말. 오, 아이들 찍는데도 굉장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준비할 것도 없이 여기 다 있어요. 드레스부터 엄마 거, 아빠 거까지.
이건 다 저희가 직접 만든 모자들이에요. 예, 예.
만든 거예요? 우와.
상품이 아닙니다.
나중에 저런 사진 하나 남겨야죠. 저게 이제 신생아 때 찍은 사진.
맞습니다.
오, 대기실도 있고. 우와. 오, 진짜. 아니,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하도 많이들 찍어서 굳이 이런 거 찍어야 되냐 싶지만 세팅된 공간에서 찍는 거랑 너무 다르잖아요. 어머, 여기 돌 사진도 찍네요?
맞습니다. 네.
여기도 다른 컨셉으로다가. 너무 예쁘겠다, 진짜.